약간 고요 속의, 고요 속의 외침 같은데? 오케이. 자, 시작해볼게요, 그러면. 오케이. 오, 이렇게 나오는구만. 자, 플레이. 이거 리허설 해봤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 여러분들 제가 어떠, 어떻게, 아, 뭐, 무슨 게임인지 보면 알 거예요. 원래는 뭐 이게 약간 화가 많은 나, 많이 나는 게임이라서 이거 뭐 부실 것도 하나 준다 그랬어. <laughs> 자, 이런, 오, 나 약간 게임 방송 처음 해본다. 오, 괜찮은데? 재밌는데? 오, 이제 곧 시작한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이거 진짜 어려워. 오케이, 선호 집중하자. 간다. 여러분들 화이팅. 아, 내가 화이팅. 오케이. 이게 그니까 맵 끝까지 가, 어떤 어느 선이 있거든요. 그걸 넘어야 통과를 하는 건데 웬만하면 통과하기 쉽지가 않더라고. 자, 제가 여기 있어요 지금. 어, 그래, 내가 여기 있고 가는 거야. 어, 이 맵은 처음 해보는데? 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나, 오케이. 오, 나 지금 잘해. 나 지금 잘해. 어, 아, 넘어져, 넘어져 있네. 자, 오케이. 오케이. 갔다. 이, 아, 이거는 약간 흐름만 파악하면 되는 게임이네. 뭐야. 오, 나 지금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거 잠깐 피하면 되고. 어? 어떡하지? 어, 잠깐만. 됐다. 어? 너 잘하는데? 나오지? 피하면 되지. 오, 어, 어. 야, 나 왜 잘해? 나 왜 잘해, 지금? 아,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나 왜 잘하지, 지금? 나 왜 잘하냐고. 지금 다 와가는데? 어? 왜, 왜 떨어져? 아, 점프를 안 했네, 내가. 여기서. 어? 아, 다 왔는데. 점프. 그렇지. 오! 오! 아! 오! <laughs> 자, 오케이. 어, 뭐야. 아. 자, 괜찮아, 선호야. 침착해봐.
자, 됐지. 다 왔잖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그렇지. 야, 나 다 왔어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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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오케이. 어? 나 성공했는데? 어? 나 지금 성공했는데? 어? 어머, 이게 뭔 일이야? 야, 나 성공했어. 아니, 지금 이걸 성공 못해가지고 지금 이거 못할까봐 그런 거예요? 아, 나 일 등 하면 어떡하냐? 오늘은 헛개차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이 느린 것들 아직도, 아직도 뛰고 있어. 아니, 다들 얻어 걸렸대. 이거 내 실력이야. 내 실력이야, 여러분들. 이거 뭐 아직도 성공 못하는 애들 있다니까? 그치? 아, 아직 이분들은 스킬이 좀 부족하시네. 오케이. 상위 오십 퍼센트면은 잘한 건 아니네. <laughs> 어? 상위 오십 퍼센트면 잘한 건 아니구나. 아, 오케이. 여러분들 하여튼 <laughs> 유선호 특징, 한 번 성공하면 갑자기 자신감 폭발. <laughs> 자, 이 단계. 맵도 랜덤이구나. 나는 뭐 상관없어. 다 이겨낼 거거든. 나 일 등 하면 어떡하지? 뭐 너무 랜덤이야? 아직도, 아직도 그러고 있어? 오케이. 점액에 빠지지 않도록 회전하는 링 사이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링 사이를 통과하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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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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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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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어떻게 한 거지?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오래 버티면 되는 거야 그냥? 어? 나 벌써 오래 못 버텼는데? 어? 이러면 나 진 거야? 나 지, 나 지금 진 거야? <laughs> 아, 이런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오케이, 이제 이해했어. 오케이, 잠깐만. 자, 어차피 나 떨어졌으니까 나갈게요. <laughs> 오케이, 나 이제 이해했어. 나간다, 나갈게요. 자, 나갑니다. 확인. 오케이, 뭔지 알았다.
아, 아, 이게 쉽지가 않은 게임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신감 극하락. 어, 갑자기 좀 뭔가 좀 위축되네. 야, 괜찮아. 선호야, 잘하고 있다. 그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엄마 보고 있나? 엄마! 내가 성공한다. 오케이. 나 이해했어. 완전 이해했어, 완전. 뭐야, 왜 또 다른 거야? 움직이는 문을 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오케이. 뭔진 모르겠지만 오케이. 일단 가! 가는 거야. 어? 왜 문이 닫혀? 오케이. 아, 여 사이를 그냥. 아, 이거 그냥 운 게임이네. 아, 나 지금 꼴찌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야, 어차피 애들 비슷비슷. 어? 나 밀지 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여기서 좀만 기다리면 되지. 야, 밀지 마! <laughs> 어? 자꾸 밀어. 야, 벌써 반이나 성공했네. 나 지금 꼴찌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아, 오케이, 됐다. 아, 나 실패했네. <laughs> 오케이. 이, 라, 이, 이 맵이 어렵네. 자, 나 졌으니까 또 나가. 다시 해. 왜, 왜 이렇게 되지? <laughs> 선호 화났냐고? 아니야. 요즘, <laughs> 응? 아니, 헛개수. 오케이. 어, 요즘 화가 좀 많아졌나 보다, 내가. 엄마, 엄마 보고 있나? 엄마, 아빠도 보고 있나? 엄마, 아빠는 내가 성공의 어머니로 바꿔준다. 성공의 어머니 아버지로 내가 바꾼다. 오케이. 엄마, 아빠 보고 있나? 제가 명언을 오늘부로 바꾸겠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가 아니라 어머니 아버 어, 성, 성공은 엄마 아빠다. 제가 명언을 바꾸겠습니다. 성공을 하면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오케이. 대충 알아들었죠. 뭔 느낌인지 알았지? 엄마 아빠는 성공이다. 희망찬 말로 바꾸는 거야. 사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도 좀 희망찬 말이긴 한데 이건 뭐야? 가짜 문을 피하고. 아, 이것도 너무 운 게임인데? 잠깐만. 오케이.
엄마 아빠는 성공이다. 명언 실천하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Let's go. Go! 오, 나 지금 잘해. 자, 선호야, 집착해. 나 지금 잘. 오케이, 오케이. 야, 밀지 마. 오케이. 나 지금 선두주자야. 나 지금 선두주자야. 나 지금 잘하고 있어. 아, 밀지 마. 어? 아, 애들이 자꾸 밀어. 야, 밀지 마. 어? 야, 나 되게 잘했는데 지금? 내가 말했지. 엄마 아빠는 성공이다. 오, 잘했다 이번에. 이번에 좀 인정 여러분들? 인정? 이번에 상위 몇 퍼센트냐? 한번 보자. 어, 상위 몇 퍼센트 안 나오네. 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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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이. 뽀뽀뽀뽀 뽀이. 이건 뭐야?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해봅니다. 아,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아, 이거 어렵겠는데? 내가 살짝 약한 그건데? 이거 내 페이스대로 못 가겠는데? 살짝 약, 내가 약점인데 이거. Let's go. 가자. 아, 이거 타이밍 같은 거 내가 기가 막히게 피하지. 이거 봐. 다 피했다. 다 피했다. 나 지금 진짜 잘한다. 뭐야? 헐. 야, 나 지금 다 피한다. 뭐야? 나 지금 다 피해, 어? 나 지금 다 피한다. 나 지금 선두, 선두주자, 선두, 선두주자다. 야, 다 피한다. 어, 이거 어떡하지? 왜 그래? 나 떨어졌... 아, 이게 어렵겠구나. 어? 야, 됐다. 이거 성공했다. 아, 실패네. 오케이, 나 룰, 이제 그거 알았어. 아, 몰랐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
어, <laughs> 야, 너무 얄밉게 널. 어, 어머, 침 나왔어. 아, 나 그전까지 페이스 되게 좋았는데 이거 큰일 났지. 이거 또 떨어졌지. 이거 봐. 에이. 오케이, 지금이야. 나 지금 꼴찌인데 거의. 나 지금 왜 내 뒤에 아무도 없지? 와. 어, 아니야. 내 친구들 많아 여기 지금. 야, 어. <laughs> 음, 음, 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이, 아. 나 방금 진짜 잘했던 거 알죠? 나 진짜 최고였는데. 일 등을 향해 달려가는 앞만 바라보는 멋진 청년이었는데 지금 아, 세상이라는 벽에 넘지 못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나 지금 잘했는데. 이번에 다음 게임 해볼까 한번? 다른 게임? 이거 욕심나는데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자, 헛개수 한 잔 마시고. 어, 이거 나중에 해볼 생각 있습니다. 아, 진짜 막판 이거 하고 딴 게임 넘어가자. 아, 나 방금 진짜, 어? 나 지금 뭐 하나 얻었는데. 와, 여러분, 나 방금 진짜 잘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이 진짜 마지막 이거 하고 딴 게임. 나 지금 뭐 하나 얻었어. 빨간색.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을 외쳐주세요. 선호야 화이팅! 갑니다. 아, 나 방금 진짜 잘했는데. 아, 그 이거 이거를 못 이겼네 내가 이거를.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자, 엄마 아빠는 성공이다. 오케이.
아, 방금 진짜 잘했는데 너무 아쉬운데. 자, 일 등 하자. 내가 이거 진짜 잘해. 가짜 문 구별하는 거. 아, 나 이거 진짜 잘해. 이건 약간 얌생이처럼 좀 따라가면 되거든요, 그냥. 뭔지 알지, 뭔지 알지. 그냥 눈치 쓱 보고 가면 돼. 내가 이거 잘해. 여러분들 보세요. 저 이번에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듭니다. 오케이? 자, 애들 눈치 쓱 보고 따라가면 돼. 자, 한 발자국 요만치 떨어져 있다가, 그렇지, 여기로 가면 되지. 오케이? 이번에 어디로 가야 돼? 여기다, 여기다. 선호야, 왜 그래? 선호야, 잘하고 있어. 자, 그 다음, 그 다음 문 저기다. 오, 오케이. 나 지금 선두주자야. 어. 아, 애들이 자꾸 밀어. 저기요, 저 좀 지나갈게요. 여러분들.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느낌상 꼴찌인데 지금. 됐다, 다 왔다. 어? 나 왜 또 꼴찌야? 어? 나 방금 잘했... 아, 좀 못했나? 오케이. 여기, 요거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 다음 게임 한번 해볼게요. 다음 게임. 다음 게임 뭐하지? 이거 맞아 맞아 이거. 오케이. 자, 저 나갑니다.